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깊은 생각 TAD 오늘 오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frame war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한국말로 프레임, 영어로 프레임. 프레임은 영어의 그 그림 틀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 그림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틀, 틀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 어떤 생각을 탁 틀어 막아서 사람들의 생각을 한쪽으로 유도시키는 그런 행위를 framing 혹은 프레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이런 것이 그냥 하나의 뭐 이벤트로 지나갈 수 있겠지만 요즘 아시죠? 정보가 너무 많이 빨리 공유가 되고 확산 속도가 거의 빛의 속도에 버금가게 누가 카톡 한번 보내면 뭐 벌써 지구 한 두 바퀴 돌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한번 프레임에 잘못된 생각이 걸려버리면 예, 그쪽으로 평상시에 잘못된 생각이 오해가 될 수 있고요. 평생 오해가 될 수 있고 아니면 뭐 정상적으로 제대로 된 프레임에 걸려버리면 오히려 역으로 어떤 사람을 또 좋은 쪽으로 이렇게 또 가이드할 수도 있겠고요. 아무튼 이 프레임이라는 것은 이것을 만드는 사람의 의도에 따라서 이 안에 소위 말해서 걸려드냐 아니면 이것을 보면서, 보면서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느냐 하는 사람들의 생각이 여기에 의해서 좀 갈리는 것 같습니다. 자, frame war. 과연 요즘 시대에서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Frame War. What is a frame? 프레임은 무엇인가? 자, 여기 보니까 뭐 economic stimulus, deficit spending. 자, 난 이렇게 해야 돼. 너는 저렇게 해야 돼. 라서 두 가지 의견을 막 얘기하고 있는 예, 프레임을 걸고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 일러스트로 소개를 하고 있네요. One could define it as a method that establishes a fixed framework to strongly influence people's thought in a particular direction. 자, 우리는 define이 정의를 내릴 수 있죠. as 하나의 방법인데, 자, 어떤 방법일까요? establish 만든다. a fixed framework. 하나의 고정된 기본 틀을 만드는 거예요. to 뭐 하기 위해서일까요? 강력하게 influence, 영향을 끼치기 위함입니다. 사람들의 생각에. 근데 문제는 in a particular direction, 특정한 방향으로 가도록 영향을 끼치는 것. 이것을 frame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다. This technique of framing, 이렇게 framing 하는 테크닉은 can be a sophisticated promotional strategy. 굉장히 복잡한, 이 sophisticated는 사실은 복잡한 플러스 정교한 두 가지가 섞여 있는 의미거든요. 예, 굉장히 복잡하면서도 매우 매우 정교한 promotional, 뭔가를 촉진시키고 홍보하고 하기 위한 그런 strategy, 전략이라고 할 수 있다. 근데 yet if exploited. 자, exploit가 영어의 뜻이 이건 유명한 단어죠. 좋게 말하면 개발하다지만 교묘하게 어떻게 하다? 사람을 노동력을 착취하다 뭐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yet 그러나 if exploited 이것이 만약에 교묘하게 이용된다면 it can lead to 이것은 이끌어갈 수 있다. significant societal disruption, 굉장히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로까지 갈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framing 기법이다.
The notion that through a single frame I can exert substantial influence on society by my own power. 자, that이 동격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바로 the notion, 개념을 말하는 겁니다. 자, 어떤 개념이냐? Through a single frame, 하나의 프레임을 통해서 I can, 자, 영향력을 끼치다가 영어에 exert influence라고 합니다. 그냥 influence를 동사로 쓸 수도 있고요. influence를 명사로 쓰면은 exert influence예요. substantial은 굉장히 중대한이라는 뜻이죠. 예, 하나의 프레임을 통해서 나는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칠 수 있어, 우리 사회에. by my own power, 바로 내 힘에 의해서. 내가 프레임만 잘 걸면 바로 내가 좋게 말하면 사회를 바꿀 수 있고 나쁘게 말하면 이 사회에 영향을 끼칠 수 있어 라는 그런 개념은 represent, 뭘 나타내주냐? The subtle tactics of framers that we must be wary of. 우리가 굉장히 신경 써야 할 framer, 프레임을 잘하는 사람이죠. 자, 영어의 sub 발음이 B가 묵음이죠. subtle이 뭐냐면 미묘한이라는 뜻이에요. 이것은 미묘한 하나의 전략과 전술을 나타내는데 of framers. 제가 빨간색 친 이유는요. 이 of가 여기서는 동격으로 쓰였습니다. 즉 미묘한 전략, 즉 다시 말해서 그거를 framer라고 할 수 있다. 프레임을 맨날 만드는 사람들. 예. 그 사람들의 전략, 소유격으로 봐도 되고요. 그 사람 framer라는 그런 전략. 그러니까 둘 다 문맥상 맞습니다. 작가가 쓰기 나름입니다. 예, 저는 framer를 동격으로 썼습니다. Subtle tactics of framers. 바로 framers라는 그런 미묘한 전략으로 전략을 나타내준다. 근데 that, that 그것을 우리가 반드시 신경을 써야 될 framer라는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다. 자, 그러면 what kind of individuals, 도대체 어떤 종류의 사람들이 easily fall into가 어디에 떨어진다는 얘기죠. These frames. 이런 거에 굉장히 한마디로 사로잡히는 사람들은 어떤 종류의 사람들일까? Those trapped by false frame and fake news. 요즘에 이제 fake news라는 말을 엄청 많이 쓰죠. 사실 요즘 세상에서의 프레임은 사실 부정적인 말로 보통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냥 무조건 프레임이 나쁜 건 아니니까 false frame, 잘못된 프레임, 그다음에 fake news 이런 거에 의해 trap이 덫에 걸리는 거죠. 덫에 걸린 그런 사람들은 tend to exhibit, 보여주는 경향이 있다. The following characteristics, 다음과 같은 특징을 보여주는 게 있다. 자, 두 가지로 한번 분석을 해봅니다. First, 첫 번째, they may lack, lack이 부족하다죠. 뭐가 부족하냐? Basic critical thinking skill. 기본적인 분석 혹은 비평하는 사고력 자체가 부족하다. 무조건 받아들이는 거죠. 흥분해가지고. And have lower intelligence. 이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석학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예, 이건 좀 냉정하게 우리가 좀 봐야 돼요. 기본적으로 예, 머리가 나쁘다는 얘기예요. 머리가 나쁘기 때문에 금방금방 어떤 부분에 현혹이 되고 예, 멀티 그 뭐죠?
예, 그러니까 다중 작업이 안 되는 거죠, 한마디로. 예, 다중 작업이 안 돼가지고 예, 주변의 사고에 대해서 어, 데이터가 연결이 잘 안 되는 뭐 그런 사람들 얘기한다고 하죠. 뭐 제가 잘 된다는 게 아니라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머리가 좀 나쁘고 이 부- 비평적, 분석적인 사고력이 떨어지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프레임에 금방 낚이는 경향이 있다라고 냉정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Secondly, 두 번째는 due to such feelings of inferiority. 문제는 머리가 나쁜 분 이거 뭐 유전적인 거니까 할 수 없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걸 갖다가 inferiority가 열등감이라는 뜻이거든요. 그거에 대한 열등감, such니까 그러한 앞문장 받는 거. 그러한 이런 열등감 때문에 난 머리가 나쁘다는 걸 열등감으로 자꾸 느끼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they easily assimilate into, 영어의 assimilate into가 어디 어디에 동화하다예요. 어디에 자꾸 동화가 되냐면 쉽게 sensational information, 되게 감성적인 그런 정보에 금방 동화가 돼요. 지적 정보를 생각하기가 힘들다고요. 그러니까 감성적인 정보에 금방 동화가 된다. Because 왜냐? They mistakenly believe. 그들이 믿기 때문에. 근데 그게 잘못된 믿음이라는 뜻이에요. Mistakenly 부사적 표현. Mistakenly believe. 잘못 뭘 믿냐면 they have finally found. 드디어 우리가 뭔가를 발견했다 라고 그들이 믿고 있는 거죠. An opportunity. 기회를 발견했다. 기회인데 영어에 to부정사로 붙습니다. 예. For their voice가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죠. 그들의 목소리가 남들에게 to be heard. 제대로 들려질 수 있는. 평상시에 나의 생각을 잘 바깥으로 표출을 못하고 사람들은 내 생각을 잘 들어주지 않을 거야. 사실 그런 건 아닌데 괜히 그런 거에 대한 열등감이 있기 때문에 예, 나의 생각이 드디어 바깥으로 표출될 수가 있어. 그냥 하기 쪽팔리니까 댓글이라도 달아야지. 이런 식으로 자기의 생각이 바깥으로 표출될 수 있는 제대로 된 기회를 드디어 마침내 발견했다라고 잘못 믿기 때문에 예, 이런 프레임에 금방 낚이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어서 요 두 가지를 좀 요약해서 좀 두 가지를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In a network society. 자, 이 정말 네트워크로 연결된 이 고도화된 사회. Where 어떤 일이 벌어지냐? Vast amounts of information. 엄청난 양의 정보가 are exposed, 노출되는 이런 네트워크 사회. And interconnected. 그리고 정보가 노출만 되나요? 이것이 서로 연결돼서 이 정보랑 이 정보랑 연결돼 가지고 또 다른 정보를 양산하고 이것이 이거랑 연결돼서 또 다른 정보를 양산하고 예, 어마어마한 이런 시대에 these frames, 이러한 프레임이라는 것은 might envelop the earth at a speed, speed faster than light. 소위 말해서 이건 상징적인 말이지만 빛보다 빠른 속도로 예, 지구를 envelope, 마치 봉투처럼 덮어버립니다. 컴마 찍고 뭐 하면서 penetrating, 관통하면서 deep into, 어디를 깊이 관통하냐? The end node of our thinking nerve cell. Thinking nerve cell은 우리의 사고에 관련된 신경세포를 말하는데 사고 신경세포 저 깊숙한 제일 끝 노드가 끝 단이거든요. 그러니까 파고 들어가가지고 끝까지 간다는 얘기를 상징적으로 쓰는 거예요. Penetrating deep into the end node. 끝단까지 완전히 파고 들어가서 우리의 사고 신경 체계 자체를 완전히 예, 망가뜨리는 것. 이것이 바로 요즘 시대의 잘못된 프레임에 대한 이야기다.
In simpler terms, 조금 단순하게 우리가 말해볼 때 they transform too easily. 그들은 transform into, 모양이 바뀐다. transform 뭐로 바뀐다? The thoughtless pig. 유명하죠? 생각 없는 돼지로 바뀐다는 뜻이죠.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that George Orwell referred to, 조지 오웰이 언급했던 in his famous novel Animal Farm, 그의 유명한 동물 농장이라는 거에서 표현했던 정말 생각 없이 예, 많은 사람들이 지가 리더인 것처럼 이끌어가는 그런 돼지처럼 바뀌게 된다. 이것이 바로 프레임의 굉장히 좀 안 좋은 모습이 되겠죠. The reason why humans must continuously study. 인간이 끊임없이 배워야 될 이유. Humbly learn. 겸손하게 배워야 될 이유. From the living traces of history. 인간이 뭘 배워야 되냐? 여기 이제 한국식으로 말하면 야, 역사를 알아야지. 옛날 영어에서도 정우성이 그랬잖아요. 역사를 알아야지 <laughs> 그랬잖아요. 맞아요. 역사 공부를 해야 된다는 말을 그냥 하는 건 약간 콩글리시고요. 역사에서 나와 있는 trace, 흔적을 배우는 겁니다. 자취. 근데 그 문제는 그 자취가 죽은 흔적이 아니라 living traces, 살아있는 역사의 흔적을 말하죠. 이런 거를 끊임없이 겸손하게 우리가 배워야 되는 이유. And earnestly pursue knowledge. 그리고 예, 정직하게 끊임없이 지식을 추구해야 되는 그런 이유는 is perhaps solely, 단순히 오직 그냥 이거 하나라고 하나에 귀결된다. 간단하게 이거 하나에 귀결된다. To avoid becoming. 뭔가 avoid 하면 ing 쓰는 문법이거든요. 뭔가 되는 걸 피하고 싶은 거다. 뭐가 되는 거야? 요 표현을 보세요. The misguided protagonist pig가 저도 옛날에 어디서 봐가지고 좀 이렇게 배웠던 표현인데요. 직역하면 잘못 가이드된, 영어의 protagonist가 주인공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잘못 가, 가이드된 주인공 돼지가 무슨 말이냐면 내, 주, 돼지가 자기가 주인공이라고 잘못 생각하는 건데 지 생각이 아니라 남들에 의해 잘못 가이드 되어 가지고 마치 지가 주인공인 것처럼 생각하는 바보 돼지를 말하는 겁니다. 예, 이런 것이 되지 않기를, 이런 것을 피하기 위한 것이다. 우리가 끊임없이 공부하고 끊임없이 역사의 흔적을 통해서, 역사의 흔적이라는 게 역사 공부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 단순히 예, 그동안 일어났던 수많은 train, trace 흔적들을 볼 때, 아, 지금의 작금의 사태가 바로 이런 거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 요건 가짜고 요게 진짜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 어떤 역사의 흐름을 말하는 거죠. 잘못되면은 misguided protagonist pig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어디에서? In this game of frames. 프레임의 게임이라고 표현하죠, 이건. 예. 누군가는 이걸 통해서 즐기고 있습니다. 이게 오징어 게임이 주는 시사하는 게 그거잖아요. 오징어 게임 보시면 맨 마지막 장면 아시죠? 그 나쁜 놈들이 게임하면서 지들을 즐기잖아요. 예, 이거예요. 프레임에 가둬놓고 우리를 예, 누군가는 정상적인 사람인 것처럼 여기지만 걔들의 입장에서는 걔네들이 생각 없는 예, 돼지가 됐다는 거죠. 그런 걸 잘못 현혹돼서는 안 되겠다. 정말 우리가 이성적으로 정신을 찾아야겠다. 뭐 그 얘기입니다.
This resonance, res, 아, N A, N, N자가 빠졌네요. 죄송합니다. Resonance, resonant가 공명하는, resonance가 울림, 공명이거든요. 이러한 이야기를 this resonance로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이렇게 울림이 있는 이야기가, 이런 울림은 is what countless individuals who readily label themselves as global leaders should deeply engrave in their heart. 이것은 what 주어 should deeply engrave. engrave가 마음에 깊이 새기다는 뜻이거든요. 그들의 마음에 반드시 깊이 새겨야 할 것이다. 그 주어가 뭐냐? 그 countless individual이 수많은 개- 각각 개인들이에요. 근데 어떤 개인들? Who readily 쉽게, 영어에 label something as가 뭐뭐를 뭐뭐로 규정하다는 뜻이에요. 스스로를 글로벌 리더라고 특히 규정하는 사람들. 예. 꼭 세계까지는 아니더라도 예, 주변에서 리더 역할을 한다라고 규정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학교 학원에서 학생들 가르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공부하다가 뭐 글로벌 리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대학교 과도 그런 과도 있더만. 그러니까 정말 다들 세계적인 뭐 이렇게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공부도 하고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입으로만 하는 글로벌 리더가 아니라 진정한 글로벌 리더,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예, misguided protagonist pig가 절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제 생각이기도 합니다. Am I in a frame? 나는 프레임 안에 있습니까? 즉 갇혀 있습니까? Or outside the framing tactics? 그 프레임의 전략 밖에 있습니까? To see the truth. 진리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동물농장에 나온 이야기에 대한 일러스트가 뭐 이런 것이 있는 것 같아요. 예, 혼자 돼지가 가운데서 이러고 있는데 딴 사람, 아, 딴 사람이란다. 예, 소로 상징되는, 말로 상징되는, 염소로 상징되는, 거위로 상징되는, 강아지, 예, 닭, 각각 상징되는 사람의 모양인데 전부 다 그냥 뭣도 모르고 그냥 예, 억지 웃음 지으면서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돼지가 잘해주니까. 근데 그 돼지는 지가 리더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거를 조장하는 뒤에서 프레임을 만든 또 다른 누군가가 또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잘못된, 그러니까 이 말이 참 좋은 말 같아요. 아까 이거 misguided protagonist pig. 잘못 가이드된, 예, 지가 주인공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그런 돼지, 예, 그런 돼지가 되어선 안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오늘 아침에 좀 갑자기 해보게 되어서 예, 이 frame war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들과 나누기 위해서 한번 어, 요 내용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하루 십 분 깊은 생각이니까 다시 한번 보시면서요. 예, 나는 과연 예, 프레임에 갇혀서 사는 사람인가? 아니면 바깥에서 넓게 볼 수 있는 그런 진리를, 파- 진실을 파악할 수 있는 시야를 갖고 있는 사람인지 스스로 한번 깊이 생각해 보고 잘 모르겠다. 괜찮아요. 계속 배우고 익히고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Frame War에 대한 이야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